안녕하세요. 에릭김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동사의 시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사 시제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두 파트로 나눠서 수업할 건데 오늘은 첫 번째 동사 시제 첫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단순 현재부터 봅니다. 단순 현재 시제는 어, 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냅니다. 알겠죠? 뭐 날마다 일어나는 일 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한다, 뭐 한 달에 한 번 한다. 자, 이런 규칙적인 습관, 일반적인 사실, 자연의 법칙 같은 거 나타냅니다. 불변의 진리 같은 거 또는 사람의 직업을 나타냅니다. 직업, 알겠죠? 날마다 하는 일이죠. 직업은. 날마다 하는 일은 곧 일반적인 사실이나 규칙적인 습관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직업도 단순 현재 시제를 쓴다. 두 번째 보면은 always라는 부사 있죠. 항상, 항상 뭐뭐 한다. Usually 또는 generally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뭐뭐 한다. 이런 빈도 부사는 일반적으로 현재 시제와 함께 씁니다. 일반적인 사실을 나타내는 빈도 부사라 볼 수 있죠. 자, 단순 현재 시제가 들어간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봅니다. I usually drink coffee at Starbucks 돼 있죠. 나는 일반적으로 커피를 스타벅스에서 마신다. 일반적으로 나는 커피를 마실 때마다 스타벅스에 간다 이 말입니다. 일반적인 사실, 습관을 나타내죠. 그럴 때 단순 현재 시제 씁니다. 동사 원형을 썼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s를 붙입니다. 두 번째 문장 보면은 우리는 사무용품을 주문한다 돼 있어요. 동사 원형이 들어갔죠. Once a week 하면은 일주일에 한 번, once a month 하면 한 달에 한 번, once every three months 하면 삼 개월에 한 번, 삼 개월에 한 번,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사무용품을 주문한다. 규칙적으로 발생하는 일이죠. 그래서 단순 현재 시제 쓴다. 자, 단순 현재 시제 넘어갑니다. 다음 단순 과거 시제. 당연히 과거의 특정한 시점에 발생한 행위나 상태를 나타냅니다. Last 플러스 시점 또는 시간. Last Sunday, 지난주 일요일에. Last night, 지난밤에. 이런 게 나오면은 과거 시제가 답이겠죠. 그럼 기간 플러스 ago, two hours ago, 두 시간 전에. 과거죠. 그죠? A week ago, 일주일 전에. 과거죠. 자, ago가 들어가면 과거 시제가 답이다. Previous라는 형용사, 예전의, 이전의. 그 다음에 시점을 나타내는 명사가 온다. 이전의 시점이죠. 그러면은 과거 시제가 답이다. 그 다음에 전치사 on이나 in 다음에 과거의 날짜나 과거의 연도 같은 게 나오면 당연히 과거 시제가 답이 되겠죠. 그리고 기타 과거 부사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yesterday, 어제, 그죠? 그 다음에 at that time, 이거는 뭐냐면은 과거의 그때 이런 말입니다. 아, 그때 내가 공부를 좀 더 했어야 되는데 이럴 때 쓰는 거. 자, at that time은 과거 시제를 의미한다. 예문을 봅니다. 자, 여기 보면은 그 회장이 formally 공식적으로 승인했다. 승인하다라는 동사라는 동사에 d가 붙어있죠. D. 과거 시제를 의미합니다. 동사의 과거 시제는 d나 ed가 붙죠, 뒤에. 자, 과거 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last week이라는 지난주에라는 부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두 번째 문장 봅니다. 미스터 제이슨이 입사했다. 자, join 어디에 가입하다, 합류하다, 입사하다. 자, join 다음에 ed가 붙었죠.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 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문장의 맨 뒤에 보면 two months ago 기간 플러스 ago가 나왔죠. 그럼 과거 시제가 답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파트 오 문제 같은 거 풀 때는 이런 문장처럼 한 문제가 하나의 문장이죠. 자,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 하나의 파트 오에서 시제 문제가 나오면은 반드시 그 문장 안에 과거 시제인지 미래 시제인지 현재 시제인지 나타내는 단서가 반드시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런 것만 잘 찾으면은 동사 시제 문제를 푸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단순 미래 시제 봅니다. 단순 미래 시제는 당연히 미래의 한 시점입니다. 미래의 한 시점에 발생할 일을 나타낸다. 내일, tomorrow, 또는 until 다음에 미래 시점, 그 다음 next 플러스 시점, 그죠? 자, next Monday, 다음 주 월요일에 이런 식으로 next 플러스 시점이 나오면 미래 시제를 의미한다. 예문을 봅시다. The company will open a branch in the United States next month 있죠. Will open a branch, will open. 자, open 했다가 아니라 open 할 것이다. 미래입니다. 그죠? Next month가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미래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문장도 will be out of the office. 사무실에 없을 것입니다. 사무실에 없었다가 아니라 없을 것이야. 미래에. Until next Monday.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사무실에 없을 거다 이 말이죠. 이것 때문에 미래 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과거 시제나 현재 시제는 어울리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진행 시제 봅니다. 현재 진행이 먼저 나왔는데 원래 진행형이 뭡니까? 공식이 비동사 다음에 현재 분사. 이게 진행형의 공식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들이 많은 학생들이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비동사와 현재 분사를 묶어서 이걸 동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원래 엄밀히 따지면은 문법적으로 비동사가 동사입니다. 비동사가 동사고 뒤에 ing가 오면은 뭡니까? 이거는 현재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는 보어 역할을 하는 거다. 그럼 과거 분사가 올 때도 있죠. 수동태가 될 때. 피피가 오면은 피피도 뭡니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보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진행형이나 수동태일 때는 비동사가 동사다. 그래서 비동사의 시제가 진행형의 시제를 결정한다. 그러므로 현재 진행은 비동사의 현재형이 들어갑니다. am 또는 is 또는 are. 일 인칭 또는 삼 인칭 또는 이 인칭. 알겠죠? 그 다음에 현재 분사 들어가면은 뭡니까? 현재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은 단순 현재하고는 다른 의미를 나타낸다. 단순 현재는 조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일반적인 사실입니다. 자연의 법칙이죠. 늘상 일어나는 일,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일, 불변의 진리 이런 걸 나타냅니다. 하지만 현재 진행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만 나타낸다. 과거나 미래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만 나타냅니다. 예문을 한번 봅니다. I'm teaching to a student now. 나는 학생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학생을 교육시키고 있는 중이다 돼 있죠. 지금 내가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 중이라고 돼 있지만 내가 학생을 가르치는 일이 직업이라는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지금은 학생을 가르치고 있지만 내 직업은 따로 있고 지금 시간이 남아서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죠. 그래서 현재 진행은 있죠. 반드시 직업을 나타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현재 시제와 현재 진행은 구분해야 된다. 그 다음에 Miss Roberts is leaving next Friday 돼 있죠. 이까지 끊으면은 현재 진행으로 그냥 단순 현재 진행으로 보이는데 그냥 현재 진행으로만 보이는데 다음 주 금요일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저 이게 일 번에 한번 보세요. 가까운 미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한답니다. Miss Roberts가 다음 주 금요일에 떠난다 이런 말입니다.
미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미래 시제를 대신할 수도 있다. 가까운 미래의 일을 나타내기도 한다. 간혹 가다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는 현재 진행으로 쓰면은 그냥 지금 현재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뜻이지만 간혹 가다가 단순 아, 현재 진행이 미래 일을 나타내기도 한다. 우리나라 말도 마찬가지죠. 나는 수요일 날에 서울에 갈 거다. 또는 나는 수요일 날 서울 간다. 이렇게 해도 되죠. 갈 거다 해도 되고 간다 해도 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라는 표현이 있으면은 미래라는 것을 알아듣죠, 우리가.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진행이 들어가 있어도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으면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참고합니다. 다음 과거 진행을 봅니다. 과거 진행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죠. 비동사가 뭡니까? 진행형의 시제를 결정한다 했죠. 비동사가 과거형입니다. was나 were 다음에 현재 분사 들어가면은 과거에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뜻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또 과거 진행은 단순 과거 시제로 대체할 수 있다. 똑같다 뜻입니다. 본질적인 의미는 똑같아. 현재와 현재 진행은 엄밀하게 다르다 했죠. 과거 진행은 과거 시제와 똑같다. 예문을 보세요. She was walking to Mister John, Mister Jordan's office yesterday 돼 있죠. 그녀는 어제 미스터 조단의 사무실로 걸어가고 있었다. 어제 걸어가고 있었어요. 어제. Yesterday. 과거에. 이걸 과거 시제로 바꿔 쓰면 사무실로 걸어갔다. 걸어가고 있었다. 걸어갔다. 두 개 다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이죠. 그러니까 두 개 다 본질적인 의미는 같습니다. 표현 방식이 조금 다를 뿐이지. 그러므로 이런 문장에서 있죠. 자, 과거 진행과 과거 시제가 함께 나왔다. 그럼 둘 다 답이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죠? 보기가 네 개 있는데 빈칸이 동사자리인데 수일치도 다 되는 과거 진행도 있고 과거 시제도 있다. 둘 다 답이 아니다. 알겠죠? 토익에서는 복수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미래 진행 봅니다. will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가 나오겠죠. 당연히. 자, 미래 시점에 진행될 행위나 사건을 나타낸다. 단순 미래 시제로 대체할 수 있다. 조금 전에 과거 진행도 단순 과거와 똑같다 했죠. 미래 진행도 단순 미래와 똑같습니다. 예문을 보세요. The employees will be conducting a customer survey tomorrow afternoon 돼 있죠. 내일 오후에 직원들이 고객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을 것입니다. 라는 미래 진행입니다. 이걸 그냥 실시할 것입니다. will conduct. 실시할 것입니다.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미래와 미래 진행은 똑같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와 미래 진행이 보기에 함께 있어도 무조건 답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 점 명심합니다. 자, 이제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봅니다. 일 번 문제. 보기 네 개가 전부 다 동사에 쓰일 수 있는 겁니다. 보기에 네 개가 시제가 다 다르죠. 지금 여기는 어, that절에 주어가 있고 that절에 동사 자리입니다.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이 next year죠. 내년에. 자, 이것만 찾으면 답을 알 수 있죠. 문장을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C가 답이죠. 미래 시제. 두 번째 문장 봅니다. 자, 이번에는 보기, 아, 보기 네 개가 동사가 아닌 것도 있죠. 그럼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됩니다. 빈칸 앞에 뒤에 보니까 동사가 없어요. 그럼 빈칸은 동사 자리입니다. 동사가 아닌 것은 C 삭제. A, B, D가 동사에 쓰일 수 있는데 이거는 단순 현재, 이건 단순 미래, 이거는 단, 아, 이거는 단순 과거, 이건 단순 미래. 현재, 과거, 미래 세 가지가 있죠. 시제를 물어보는 문제가 백 퍼센트 확실하기 때문에 시제를 나타내는 단서를 찾으면 됩니다. 문장의 앞뒤를 훑어보면은 last week 보이죠? 지난주에.
그럼 과거 시제가 답이 되겠죠. 정답 B가 답입니다. 삼 번 문제 봅니다. 문장이 좀 간단합니다. 자, 보기 네 개가 전부 다 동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일단 지금 usually라는 빈도부사가 빈칸에 맨 바로 앞에 아주 친절하게도 빈칸에 바로 앞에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 현재 시제가 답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반적인 사실을 나타내니까. 그러면 과거 시제 삭제, 미래 시제 삭제, A와 C 중에 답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The sales meeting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 s를 붙인다. 정답은 C가 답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